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박군 씨.
박군입니다.
예, 등검 말벌의 특성 그리고 과연 어떤 색깔에 훨씬 더 공격성을 가지고 있는지 해볼 건데 아까 어떤 색깔을 선택을 하셨죠?
음, 어, 저는 위장, 위장이 될 수 있는 검은 색깔. 예, 군에서도 적의 눈에 띄지 않으려면 어두운 걸 입어야 되거든요. 요거를 보시고, 예, 럼펫.
지금 검은색과 노란색 망토를 이제 입으셨는데 실제로 벌이 어, 어느 색깔에 더 많이 공격을 하는지 한번 직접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벌이 이제 날라오게 하겠습니다.
네. 교수님, 괜찮으시겠어요?
네.
잠깐만. 왜 저한테 와요, 다? 왜 다 나한테 오지? 나 위장하고 있는데? 와! 잠깐만, 왜 나한테 오지? 뭐야?
저는 없어요.
없어요. 아! 아, 막, 막 소리 나, 아! 짜! 어, 잠깐만, 막, 막, 막 진동해요, 진동. 아! 야, 근데 왜 다 저한테만 오죠? 아! 아, 막, 막 소리 나, 아! 짜! 아! 뭐야, 뭐야! 아, 막 소리, 아, 잠깐만!
다리 한번 바꿔볼까 둘이?
아, 잠깐만! 어, 얘들 막 난리 났어요, 지금! 아, 뭐야! 아!
다 따라와요. 다 따라와.
아!
빨간색은.
아! 아! 왜 안 갑니까, 글로? 어! 왜 좀 떼줘, 얘 좀 떼줘. 교수님!
예, 색깔이기 때문에 짙은 색깔이 훨씬 더 공격성이 높아집니다.
아, 천적이라서.
예, 예.
아.
하나도 안 오네.
오, 안 온다. 진짜 안 온다.
하나도 안 와.
안 와, 안 와.